안녕하세요. 휴대전화 박물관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탭 S2 8.0을 2021년에 핸드폰 대용으로 사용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핸드폰으로 사용은 가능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갤럭시 탭 S 8.4처럼 16대 10 비율이었으면은 사용하는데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게 4대3 비율이다 보니까 이렇게 한 손으로 쥐는데 문제는 없지만 제 손이 좀 작아서 그런지 이렇게 쥐면은 손에 꽉 차는 느낌이라 통화를 할 때, 특히 장시간 통화를 할 때 손에서 쥐가 날 것 같은 느낌이어서 통화를 하다가 좀 길어지면은 상대방한테 잠깐만 기다려 달라고 한 다음에 이어폰을 꼽아서 통화를 했습니다. 또 요게 가로폭이 이렇게 넓은데 통화를 할 때 보통 이걸 닫고 통화를 하면은 요 가로폭에 비해서 요 리시버가 쪼만하죠. 그러니까 통화를 할 때 귀가 이렇게 있으면은 핸드폰이 귀에 이렇게 있으면은 딱 여기 오는 그런 느낌이라고 치면은 요거는 귀에 갔을 때 여기 또 가죽 재질이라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다 보면은 가끔 소리가 잘 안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리뷰에서 태블릿이 가볍다고 칭찬을 많이 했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태블릿 본체만 들고선 영상을 본다거나 그럴 때는 진짜 가볍습니다. 이게 이렇게 가볍게 사용이 가능한데 문제는 이제 요 태블릿만 큰 거를 핸드폰 대신 들고 다니는데 요거만 들고 다니면 위험하겠죠. 파손 위험도 있고. 그래서 요거 북커버를 같이 사용을 하다 보면은 많이 무겁습니다. 애초에 해당 기기가 태블릿용으로 나온 거니까 크기가 커서 장시간 통화는 힘들겠지만 간단한 통화용으로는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래도 요 얼굴만한 태블릿을 얼굴에다가 갖다 대서 통화를 하는 거는 아직 익숙하지는 않네요. 차라리 16대 10 비율이었으면, 이런 16대 10 비율이었으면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꽤 쥐었을 때 꽤 차이가 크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성능. 요거 제품은 삼성의 20나노 공정의 삼성 최초 64비트 를 지원하는 칩셋이지만 어디 있냐, CPUG에 보면은 엑시노스 5433이 코어 8개가 열심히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죠. 근데 요 엑시노스 그 당시 최고 칩셋인 엑시노스 7420을 안 넣고 5433을 넣는 거 오케이, 요게 그거보다 좀 더 전력면으로 손해도 있고 GPU도 코어가 2개가 모자라고 CPU도 clock이 좀 낮고 그래도 비슷하니까, 구성은 비슷하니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노트 4랑 동일하게 32비트로 운영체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X86 같은 경우는 64비트 장점은 램이 4기가 이상 인식되는 거를 제외하면은 뭐 엄청나게 그렇게 성능적으로 큰 차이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 ARM 같은 경우는 레지스터 뱅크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64비트를 사용을 하면은 요 성능의 차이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노트 4랑 노트 엣지 같은 경우는 뭐 초기 안드로이드 4.32 64비트를 지원을 안 하고 일부 북미 모델은 스냅드래곤 805를 32비트 CPU를 사용했기 때문에 뭐 롤리팝 업데이트 이후로도 64비트를 지원을 안 해준 거 뭐 그렇다 칩시다. 근데 요 모델은 처음 출시됐을 때 안드로이드 5 롤리팝을 탑재를 하고 출시가 되었는데 32비트 운영체제를 64비트 호환 칩셋에 넣는 거는 요 뭐 A 시리즈도 아니고 S 시리즈인데 너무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요 간단한 작업을 하는 거에는 뭐 그렇게 문제는 없습니다. 인터넷 서핑도 잘 되고 그렇게 큰 문제는 없습니다. 뭐 유튜브를 본다거나 인터넷 한다거나 아니면은 유튜브를 틀어놓고 인터넷을 한다거나 뭐 앱을 많이 켜놓으면은 종종 버벅거릴 때가 있긴 한데 뭐 6년 전 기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직 현역으로 사용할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게이밍 테스트 나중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 뭐 게임 할 때도 뭐 배틀그라운드 같이 무거운 게임은 좀 타협을 봐야 하긴 하지만 뭐 간단한 캐주얼 게임 같은 경우는 뭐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 카메라도 태블릿이고 이게 6년 된 모델이다 보니까 기대를 안 했는데 그 리뷰에서도 얘기했다시피 밝은 곳에서는 진짜 매우 잘 찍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나쁘지는 않으나 지금은 뭐 스피커가 좋은 핸드폰이 워낙 많고 태블릿도 좋은 게 워낙 많다 보니까 평균보다는 살짝 못 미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특히 이 배치가 하단에 스테레오 방식이라 가로로 볼 때는 한쪽으로만 나오는 게 많이 아쉽습니다. 근데 유튜브를 볼 때 주로 여기 유튜브 화면을 특히 4:3 비율일 땐 유튜브를 틀어놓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웹서핑을 자주 해가지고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라고 느껴졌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오래되긴 했지만 뭐 지금도 화면 켜진 기준 한 4시간 5시간 정도는 사용이 가능했고, 특히 요 데이터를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 태블릿용으로만 사용해서 요걸 비행기 모드 켜놓고 그냥 와이파이만 잡아놓는다면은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거 기어핏 리뷰를 위해서 요것도 블루투스랑 계속 연결을 하고 뭐 블루투스 이어폰도 자주, 자주 이용하다 보니까 뭐 블루투스나 뭐 그런 것도 기능을 잘 이용을 안 하고, 추가로 여기서 절전 모드에서 초절전 모드 있죠. 요거 S5부터 들어갔던 그 엄청난 어마무시한 그건데, 그걸 사용하면은 지금 배터리가 몇 프로지? 지금 배터리가 81%인데 사용을 안 하면은 대충 12시간 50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절전 모드 하면은 15시간 24분. 근데 초절전 모드 하면은 이제 거의 이틀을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죠. 뭐 이런 식으로 배터리가 부족할 땐 그렇게 쓰면 되고, 요 화면 같은 경우는 아몰레드 화면에 다이아몬드 방식 서브픽셀로 구성되어 있고, 해상도는 아이패드 미니 5랑 동일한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도 아몰레드답게 선명하고 어두운 곳에서 검정색 표현이 잘 돼서 영상 보기에는 매우 좋으나 4:3 비율이다 보니까 레터박스가 위아래로 많이 생기는 거는 아이패드랑 동일하게 많이 아쉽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그 유튜브 보거나 아니면은 영화를 본다거나 뭐 그런 걸로 많이 활용을 해서 4:3 비율이 더 많이 아쉽게 느껴졌어요. 게다가 이거는 S펜도 지원 안 해가지고 필기할 일도 없죠. 그리고 운영체제도 안드로이드 7 누가로 아직 거의 대부분 앱이 사용이 가능하고, 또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iOS에 비해 OS 버전 업데이트가 적어도 현역으로 사용 가능한 이유 중 하나가 이런 기본 삼성 기본 앱, 삼성 뮤직이나 인터넷 뭐 그런 기본 앱도 그 구형 OS에서 꽤 오래 지원을 해주고, 기본 앱들을 따로 갤럭시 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따로 업데이트를 해주기 때문에 iOS 같은 경우는 iOS 버전이 올라가면서 기본 앱들이 같이 버전을 높여주는 건데, 요거는 앱이 그 운영체제에 종속돼 있지 않고 따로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2021년이어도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제가 사용하는 환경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특이한 점으로는 요 KB, 요 뱅킹 가면은 요게 왠지 모르겠는데 강제로 이렇게 가로로 해버리죠. 세로로는 아예 실행도 안되고 가로로 해버린 다음에 요것도 안드로이드가 4:3 비율의 앱이 없다 보니까 요것도 다 찌그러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요 카카오톡이 또 좋은 게 태블릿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처음에 얘기 들었을 때 갤럭시 탭 최신 기종만 지원한다고 들어서 아, 그냥 뭐 안드로이드 10 이상 갤럭시 태블릿만 지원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요 카카오톡은 최신 버전이면은 화면 크기가 일정 크기 넘어가면 그냥 태블릿으로 로그인할 수 있게 그런 코드로 짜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은 즉슨 안드로이드 6 이상의 태블릿이면은 태블릿으로 로그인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이 모델이 또 삼성 태블릿에 있어서 중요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사용하는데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역사적으로 중요한 <laughs> 위치라고 생각을 하는 게, 해당 모델은 마지막 삼성 플래그십 중 소형 태블릿으로 아마 지금 8인치 삼성 태블릿 중에 이거랑 성능이 이거보다 높은 게 있나? 비슷하거나 그럴 거예요, 아마. Tab A with S펜이. 그래서 뭐 소형 태블릿인데 무게도 얇고 무게도 가볍고 요거 두께도 얇고, 그래서 케이스 없고 사용할 때는 매우 기분이 좋고, 그리고 화면도 아몰레드에다가 요 8인치의 아몰레드는 요즘 찾기 힘들죠. 거기다가 해상도도 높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는 거는 2021년으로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 엑시노스 5433이랑 3기가 메모리는 뭐 헤비한 게임이나 뭐 3D 그런 게임이나 아니면 무거운 작업 아닌 그런 게 아닌 단순 작업용으로는 아직도 충분히 현역으로 쓸 수 있겠구나 라고 느껴졌지만 역시 요 S펜을 지원 안 하는 거는 많이 아쉬운 것 같네요. 어쨌든 해당 제품은 제가 봤을 때는 2021년에 태블릿 또는 핸드폰으로 사용하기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8인치 좀 저렴한 태블릿을 그냥 영상용이나 뭐 그렇게 간단히 구입을 하면은 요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